안녕하십니까, 김성길입니다. 나만의 진로 포트폴리오 만들기. 이번 시간에는 창의적 체험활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이란인데요. 먼저 포트폴리오. 포트폴리오는 자신의 잠재력과 역량을 드러낼 만한 활동과 자료들을 기록해 두는 고교 삼 년의 또 다른 형태의 일기장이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활동한 내용을 잘 모아놓는 것, 그게 포트폴리오이고요. 그것을 통하여, 그걸 통하여 대입 준비에 활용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창의적 체험활동이란, 아, 창의적 체험활동은 창의성 함양과 바른 인성을 강화하는 다양한 체험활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학교 교육과정에서는 자율활동, 동아리활동, 봉사활동, 진로활동 등 네 개의 영역으로 되어 있고요. 어, 주당 한 세 시간 내지 네 시간, 학교에 따라서 뭐 한두 시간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영을 하고요. 활동 내용과 평가 방법, 또 이것을 기준으로 교육과정을 근거로 학교별로 정하는 것, 이것이 창의적 체험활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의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율활동인데요. 자율활동은 이제 적응활동. 적응활동은 학교의 학생들이, 신입생들이 특히 이제 적응할 수 있느냐. 그래서 학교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을 통하여 신입생이 적응할 수 있는 그런 활동들을 이제 학교가 계획해서 시작을 합니다. 그다음에 잔치활동. 자치활동은 이제 학급회 같은 거죠. 학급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행사활동. 행사활동은 이제 수학여행이나 소풍이나 뭐 체육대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창의적 특성활동, 기타 학교에서 정해서 운영하는 이런 활동, 이것이 이제 자율활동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동아리 활동. 동아리 활동은 이제 교육과정상에서 음, 시간표에 정해져 있죠. 무슨 요일 몇 교시. 그래서 여러분들이 학기 초에 이제 원하는 동아리에 가입을 하고 동아리를 통하여 운영이 됩니다. 학술활동, 문화예술활동, 스포츠활동, 뭐 실습 노, 노작활동, 청소년활동 등 여러 가지 활동이 있습니다. 아, 특히 동아리 활동은 전공 적합성에 또 관련된 활동이기 때문에 자신이 지원하려는 모집단이 관련된 활동을 한다면 아, 대입에 좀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다음은 봉사활동인데요. 봉사, 학교 내에서 하는 뭐, 어, 활동이 있을 수 있고요. 또 자연환경 보호활동이나 캠페인 활동 등 여러 가지 활동이 봉사활동에서 어, 이루어집니다. 진로활동. 진로활동은 첫째가 자기 이해 활동이죠. 나는 누구인가? 나의 적성과 흥미가 무엇인가 이해하는 부분이고요. 어, 진로정보 탐색활동. 정보 탐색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직업과 학과를 찾아보는 그런 활동들. 또 진로 계획활동, 진로 체험, 이런 활동들이 진로활동에 포함된다라는 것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창의적 체험활동의 인정 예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어, 정규 교육과정 시수에 들어가는 자율활동, 어, 이런 활동은 정규 교육과정 내에서 인정이 되고요. 행사활동은 이제 별도 행사로서 어, 어, 시, 시, 시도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학교 교육과정에 의해서 학교에서 주최 주관하여 실시한 활동, 학교에서 주최 주관한 활동, 이것이 이제 기록이 되고요. 학교장이 승인하여 동일 학교급 타 학교에서, 그러니까 옆 학교에서 하는 주최 주관한 활동에 학교장 승인하에 참가를 했다면 그것도 어, 기록이 되고요. 학교장이 승인한 교육 관련 기관, 교육 관련 기관이면 교육부, 교육청, 교육지원청, 아, 또한 교육부의 어떤 그 소속 기관, 뭐 이런 것들도 다 포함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규 교육과정에 의해서 해외에서 실시한 자율활동은 시수만 인정이 되고요. 그 밖의 해외에서 한 활동은 입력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점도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동아리 활동인데요. 동아리 활동은 이제 정규 교육과정 내에서 한 활동이 있고 교육과정 이외에 뭐 스포츠 클럽 같은 그런 활동이 있습니다. 정규 교육과정 동아리 활동, 정규 교육과정 내에 여러분이 편성되어 있는 또 스포츠 클럽 활동 이런 것들 당연히 기록이 되고요. 교육과정 이외의 학교 스포츠 클럽 활동, 어, 이것은 클럽명과 이수 시간만 기록이 되고요. 학교 교육계획에 의해서 정규 교육과정 이외의 자율동아리 활동, 자율동아리 활동은 동아리명과 간단한 동아리 소개 정도만 아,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 자율동아리는 아, 대학에 제공되지 않는다라는 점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아, 다음은 학교 교육계획에 의해서 정규 교육과정 이외에 청소년 단체 활동, 이것은 이제 단체 명만 기록이 되는 것이고요. 학교장이 승인하여 동일 학교급 타 학교에서 주최 주관한 국내 체험 활동 기록이 되겠죠. 학교장이 승인한 교육 관련 기관, 그러면 주로 많이 하는 게 교육청이겠죠. 교육청에서 하는 여러 가지 활동들, 이런 것들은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됩니다. 다음은 진로활동인데요. 진로활동에는 진로 희망 분야가 기록이 되는데 이 진로 희망 분야는 대입에 제공되지 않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학교 교육 계획에 의해서 학교에서 주최 주관하여 실시한 진로 활동과 관련된 사항, 학교에서, 학교에서 주최 주관, 이것은 기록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학생 여러분들이 알아두어야 될 건 대학에서 주최 주관하는 그런 진로 활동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생활기록부에 기록되지 않는다라는 점 잘 알아두시면 되고요. 또 진로 지도 관련해서 진로 상담한 내용, 상담한 내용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되죠. 또 진로 심리검사 이런 것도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됩니다. 학교장이 승인하여 동일 학교급 타 학교에서 주최 주관한 거 기록이 되고요. 학교장이 승인한 교육 관련 기관 기록이 됩니다. 그러니까 다니시는 학교가 주최 주관한 것이나 동일 학교급에서 주최 주관한 것이나 또 교육 관련 기관, 교육청, 교육지원청에서 주최 주관한 것은 생활기록부에 기록이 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학생 여러분, 창의적 체험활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생활기록부에 기록될 수 있는 것과 기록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시고, 잘 살펴보시고, 어, 자신의 진로에 맞는 그런 활동을 한다면 많은 도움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